자, 오늘도 줄가자미 이제 요건 좀 큰 녀석입니다. 1.6kg짜리고요. 길이가 상당하죠. 요 정도로 해서 길이가 상당합니다. 이렇게 해서 두 개가 나왔습니다. 한 마리가 이제 두 접시가 나온 거죠. 요거는 이제 몸통 살이고요. 이쪽도 이제 몸통 살이고, 요거는 이제 지느러미랑 몸통 살 중에 억센 뼈들을 조금 다진 겁니다. 요게 왜 대한민국에서 이제 1등 회라고 당당히 1등입니다. 요건 돌돔도 이제 제칠 정도로 당당히 1인데 이제 한번 맛보시면 딱 하는 그런 맛이 납니다. 이제 간장이나 초장에 뭐 드셔도 되고요. 요거는 막장에도 잘 어울립니다. 워낙에 기름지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시즌이 2월 중순부터 4월 딱 초까지입니다. 그래서 딱 1년에 한 번쯤은 드셔보실 만한 회입니다. 줄가자미 이제 약간 큰 녀석이죠. 1.6kg짜리 이렇게 해서 두 접시 나왔습니다.